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시조 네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기농 농법 정하선.
안녕하십니까. 코로나십구 정보통신입니다.
오리는 풀 해충 뜯어먹고 자라고 날아간 오리똥을 냠냠냠 무럭무럭.
앞으로 새 대통령을 보좌하게 될 비서관 일 차 인선이 어제 발표됐습니다. 정책조정기획관실을 신설하고 민주당 소속으로 다분했던 비서 상황실을 유지한 게 특징인데요.
아저씨 유기농 농법 오리 먹고 알 먹고. 거미.
또 검찰 출신들이 전진 배치된 인선도 있습니다.
본적은 하늘에 현주소는 땅 위에
하지만 일부 인사에 대해선 과거 행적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이력서 빈 칸칸을 채우려 애쓰시는
최승현 기자입니다.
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실 비서관급 인사 열아홉 명을 일 차로 발표했습니다.
바람에 비틀거리며 살아가는 아버지.
경제수석실 산하 여섯 개 비서관은 현직 관료들로 채워졌습니다.
보리피리. 조부님 성묘 후 돌아오는 논둑길.
비서실 산하 직속 비서관 일곱 명도 발표됐는데 세 명이 검찰 출신입니다.
깜부기 하나 뽑아 만드는 보리피리.
총무비서관에 윤재순 전 대검 운영지원과장, 법률비서관에 이재우 전 서울동부지검 형사 육 부장이 내정됐습니다.
선녀와 번갈아 볼 때 노랑나비 날아와 깜짝 놀라 하느님도 하느님 깜짝 놀라 하늘서 뛰어내릴
공직기강 비서관에는 이시원 변호사가 내정됐는데 과거 행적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좋은 일 나에게도 하나쯤 있었으면.
서울시 공무원 유우성 씨 간첩 조작 사건의 담당 검사로 항소심 때 제출했던 유 씨의 복수 출입정 기록이 국정원에 의해 조작된 거란 사실이 나중에 밝혀졌다고 합니다.
오색꿈 가끔 꾸지만 봄꿈인가 내 꿈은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 시조는
이후 검찰 수사를 받았지만 무혐의 처분을 받았고 다만 증거 검증에 소홀했다는 이유로.
제 시조집 숄을 두른 여인에 실려있는 시조입니다. 감사합니다.